산서가 V.
아, 이거 모두 포커스.
<laughs> 괜찮아. 역광이야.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 예.
아이고, 짐을 누가 차에다가 놔둬야지.
내 차야 또. 왔어?
에라이!
그, 밥.
이거 아니라니까?
자, 각자 5분 동안만 몸 풀 거예요. 선두 세종이. 세종이 어디 갔어?
어깨가 안 좋은데.
어깨가 안 좋아? 그래도 너가 해야 돼. <laughs> 어쩔 수 없어. 야, 나도 지금 병원 다녀. <laughs> 나도 지금 병원 다녀. 아, 죽겠어.
그럼 선두 강원현 씨 너? 뭔 소리야, 헛소리 하지 마.
잘하던데 그때 딴 길로 가구만.
헛소리 하지 마. 헛소리 하지 마. 오늘 형수님 없어서 안 그럴 일 없어.
야, 이게 인원 파악이 좀 해야겠다. 내가 번호 부를게. 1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하나, 열셋, 열넷,
15,
16, 17.
17명입니다. 혹시 모르니까 자기 앞번호 사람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 자기 앞번호 사람만.
언니.
양쪽에
자기 앞번호 사람만 기억을 해주시고, 선두는 세종이가 한 500씩 끊어서 중간중간 쉬는 걸로 하고, 후미는 저하고 뭐 성원이하고 뒤에 쓰고, 그 다음에 중간에 한석이하고 성민이가 맡아주고, 너무 대열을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좀 자유롭게 약간 오늘 거리가 길진 않으니까 중간중간 스노클 하면서 천천히 갈게요. 오케이. 자, 파이팅 한번 합시다. 오늘은 제가 할게요. 틀린 사람 커피 낸다. 바다로 가자, 해맞이 화이팅. 자, 바다로 가자! 해맞이 화이팅! 자,
컴퓨터니까 안 움직이네.
아, 그러네?
커피 안 살라고 말을 안 해.
어씨.
너무 긴장해서.
커피 안 살라고 다들 말을 안 하는 거 다 느꼈어.
되게 이뻐.
누가 화장품을 쏟았나 본데?
어?
뭐 샴푸하고 뭐하고 뭐 엄청 많네.
내 거야. 나중에 쓰려고.
어떡해. 묻어놨어.
아, 묻어놓은 거야.
진짜 예쁘다.
이게 포가 되게 이뻐.
멋있지? 너무 좋다.
오케이. 회사한테 저기 결정 타야 돼. 야, 이번 못 찍었다. 이게 역광으로 나오는 거야. 역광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 올라갈 수 있어. 나갈 수 있는 데인데, 이 약간 뭐, 누가 이용해서 치웠는지 어쨌든 야, 이거 약간 이쪽으로 와. 역광이야. 역광. 약간 센터가. 아, 내가 문제. 오케이. 잘 찍어야 돼. 잘 찍어야 돼. 이거 뭐야? 제가 찍어야 돼. 내가 모델 안 갖다 주지 말라 그랬어. 이게 원래 큰 그림이거든? 이게 원래 몇 개 나와야 돼. 하나, 둘, 오케이. 이게 너야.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너도 가. 너도 가. 자, 이게, 자, 이게 진행이 너 거야. 너네 집이야. 나 동영상이야. 나중에 컷. 야, 이거 역광이야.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laughs> 알아서 딱 받아.
동작 하나 하지 말고 세 개 하고 내려가.
어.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니야, 다 올라가도 돼. 앉아, 앉아, 앉아. 자, 여기 어디야? 뭐 진고네. 여기 어디? 그 동영상이야. 오케이. 오케이. 한서가 조심해. 야, 그리고 너 자기 장비 잘 챙겨요.
떠나려 하네. 저 강물 따라서 돌아가고파. 순수했던 시절 끝나지 않은 더러운 내 삶에 보이는 것은 얼룩진 추억 속에 나.
그래, 이리 와.
고통의 시간만 보낸 뒤에는 텅 빈 하늘만이 아름다웠네. 그 하늘마저 희미해지고 내 갈 곳은 다시 못 올 그곳뿐이야.
자, 잠깐만. 자, 격발에 찍으면 안 돼요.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남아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그 시간들도 다시 오진 않아. 어지러워 눈을 감고 싶어. 내 갈 곳은 다시 못 올 그곳뿐이야. 오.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두려움에 떨고 있어. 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 단 한 번만이라도 나 돌아갈래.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에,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나 돌아갈래 어릴 적 꿈에. 나 돌아갈래 그곳으로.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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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파전 맛있어. 자, 일로 슬슬 걸어가서 차 있는 데까지 가면 돼. 자, 미끄러우니까 조심들 해.
타이어 옆에 딱 그 빵 놔놨더라고 보니까.
성해, 성해. 이거 김밥 먹어.
나도 막혔어.
바뀌었어? 어디서?
아까 블루 거기 들어가.
봐봐, 조심하랬지?
빠진 건가? 어, 빠졌다. 빠진 거지?
응,
이것도 좀 챙겨. 이거 씻어왔어요. 그냥 먹으면.
제육김밥. 이거는 저기 갑수.
아,
김 사장님 내가 열쇠 안 맡겼죠?
김밥 저거다, 야.
몇 개 써?
아, 맡겼다.
여기 있어.
빵이네.
성해가 왔다 갔대요.
아, 진짜?
그러니까.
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네?
아주 그냥.
사장님 갈비탕 전화를 안 받아요.
그럼 자는 거 아니야?
안 받지?
거기 장난만 오나?
응.
아, 이거 된장님이.
송해가 이걸 갖다 놓은
대박.
갬동이다. 뭐야, 윤성민이라고 적혀 있는데?
진짜? 아, 또 나 가져가래. 아, 내가 다 봤어.
진짜. 이름만 봐도 짜증나. 아, 진짜.
아, 성에 내가 진짜, 아.
이름만 봐.